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은 자연재해 서바이벌.
오늘은 내가 할 거야. 자연재해, 응? 저 여기 뭐냐?
다 함께 파티래.
지금 자연재해 서바이벌인데요. 이 로블록스 게임 중에 근본이라고 해서 하러 왔어요. 야, 저기 자유로 들어볼 있음. 저건 바로 타줘야지 제말을.
어, 우리 저거 타러 가자.
근데 진짜 작, 작동은 안 되나 봐. 아쉽다.
응.
사다리를 타고 가볼게.
자들.
당당하죠, 저? 오, 우리 집에 지켜야
저 하늘이 먹먹해서 이거 뭐야?
여러분, 몰라.
신문이야?
유에프오? 벼락이네. 아, 여러분, 저 요즘 조회수 나락갔어요. 이러면 그 로블 먹방 좀 봐봐요. 재밌다니까요? 아!
집 안으로 들어와야 돼.
제주도 부서지면 어떡해?
내 집 안으로 들어오고.
헐, 진짜? 하지만 난 강한 사람. 여기에, 아! 죽었다. 난 강한 사람 이러고 있다가 죽었어.
어떻게?
A few moments later.
왜 이렇게 많이 살아남았냐? 나만 죽은 거야?
응. 근데 딱 너만 죽었어.
아이씨. 다음 게임은 무엇일까?
천구백칠십이 년.
레인보우 라이드. 이거 맨날 근본임. 내가 이걸 보면서 컸다고. 그래서 난,
근데 이거 높은 데에서 떨어지면 피달지.
응. 이거 아닌데? 근데 뭘까? 손잡이 그런 거면 좀 안전할 듯? 이거,
난 높이 올라갔는데.
더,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갑자기.
응?
뭐야, 뭐야, 뭐야?
산, 산성비다. 아닌가?
나 영어 잘 읽을 줄 알아? 아파요, 아파요. 오, 죽었다.
조금 읽을게요. 야, 산성비네, 이거.
음.
탈출해야 되는데, 나. 탈출 열심히 잡아야겠다. 나, 나. 이론상은 완벽해. 탈출할 수 있나? 좀만 더 내려가봐. 아직 동 안에 망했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이론은 완벽!
아,
죽었지.
응. 이것만 완벽했죠? 아, 그래도 이번엔 사람 많이 죽었네. 야, 벌써. 어. 우와! 당신,
さよなら僕の baby いつかは君を忘れる。すぐに夜が明けるよ。
아이씨.
어이가 없네. 야, 나 보고, 오메?
이 당신! 내가 만만한 거야? 내가 만만하냐고. 내가 만만하냔 말이야. 내 믿어봤자 네가 뭐야!
야, 베이컨 같이 떨어진다.
야, 여기서 사요나라 해도 될걸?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내 신수은 옆에 뭐냐? 나 이거 겸손한 부부요?
겸손한 본부. 아니, 본부요, 본부.
이건 로블록스 본사다! 쳐들어가자!
어, 약간 뻑큐처럼 생겼는데?
바나나 차차가 될 거야.
새끼손가락 핀 것처럼 생겼다.
뭐래? 아야. 거기 지하가 있어.
어,
다른 사람들 다 위로 가지만 나만은 지하에 꿋꿋이 남아 있어야지. 우와, 지하에 컴퓨터 있음.
나 혹시 모르니까 가운데에 있을 거야. 아, 알았어.
난, 나 지하에 있을 거임. 대학 영화 보면은 다 그 지하로 도망친다니까?
이거 뭐야?
나 왜 빗소리 들리냐? 뭔데? 쓰나미다!
이 위로 올라와.
나는 아래에 있어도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어. 쓰나미는 위에서만 살 수 있다는 그런 편협한 생각은 버려. 점점 파도 소리가 다가온다. 신소윤!
응?
이번 일을 계기로 쓰나미가 와도 지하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지. 꼭 위에서만 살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아니, 너 죽어.
아니야! 와라!
너 죽었, 어, 나 건물이 흔들려서 떨어져서 죽었대.
응. 어, 죽으면 떨어진다!
너 안 죽었어?
나 죽었어.
제일 첫 번째로 죽은 사람.
나요.
십땡땡. <laughs> 아니, 이러면 이상한데.
<laughs> 뭔가 이상하다. 십사라고 해줘. 그다음에 십사도 약간 발음이 십 세 같아가지고.
<laughs>
A few moments later.
옆집 뭐하냐?
야, 바다에 떨어지고 싶냐?
야, 옆에 커플이냐? 야, 커플이에요?
아, 자기야, 사람 많은 곳에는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아, 괜찮아.
<laughs> 야, 이런, 아, 아, 살려줘. 나 넘어졌어. 야, 그래도 의외로 이런 컨테이너 사이가 살기 좋은 곳이라니까?
응,
나는 이런 꿀자리를 모르고 있지?
어딘데? 뭐야?
뭔데, 이거? 에, 키, 우, 이, 뭐라는 거야? 아니, 벌써 죽은 사람은 뭐냐?
아무튼 이거 뭐야?
응. 어, 화산 폭발.
애들 위로 올라가는데? What?
음, 이러면 바닷가에 있는 게 안전할 거야.
화, 화산 폭발이라고?
혹시 네 아래를 봐봐. 용암이야.
아,
<gasps> 위로 올라가야 된다. 망했다. 여기 땅을 다 먹을 줄 몰랐고 내가.
야, 나도 지금 망했어. 우리 같이 죽자.
너 위에 다 불탔어?
어, 가인아 살려줘, 나 좀.
하지마. 잠깐만.
아, 잠깐만.
응. 제발. 아, 잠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야, 아야, 아야.
우리 도망칠 곳 찾아야 돼.
일단 풀에 있는 게 제일 안전해.
이거 불난다, 저기.
아니, 그 풀, 풀 밖에 거기 있잖아.
도로로 나간다, 나는. 야, 이상한데 왜 이렇게 평온하냐? 아이씨.
도로에는 안 올 줄 아나 보지.
야, 안 하다!
어?
야, 몇 명이야, 이거.
도로에 있는 사람들 다 살았다.
괜찮다. 야, 이거 어디로 튀어야 되지? 숨은 명당자리.
이 먹구름이 놀려.
뭔 소리야, 이거?
아니, 시작부터 피가 주황색인데?
바람인데? 나도!
에반데?
나 지금 뭔가 명당인 것 같아서. 아, 나, 어? 뭐야?
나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뒤졌다.
아, 그래. 회오리! 아야. 여기 뭐야, 근데?
기다려봐, 내가 번역해줄게.
어,
응? 알겠지? 어, 끝났네.
번개다! 야, 야, 뭔데?
최대한 아래로 가십시오.
야, 이거 뭔데, 이거? 야, 이거 나 쌀 것 같은데? 난 이거 다 피할 수 있어서 괜찮은데? 당당하게 걸어. 당당하게 걸어. 당당하게 걸어. 당당하게 걸어. 혹시나 밖에 있다가 맞겠냐? 아, 진짜 쫄보들. 안 맞아, 안 죽어.
너 밖에 있냐?
응, 나 밖에 지금 안에 있다가 나왔어. 안 죽어.
까마귀가 돌아다니는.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음, 자, 하나, 둘, 셋.
안녕!
하나야!